지난 8일 태국의 대마 정책에 항의하는 사람들이 총리 관저를 향해 행진을 시작합니다. 내년부터 기호용 대마의 사용이 전면 금지될 상황 이들은 정부에 해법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목소리> 대마의 사용을 의료용으로만 허가하겠다는 총리의 발표. 의료용이 아닌 대마초는 다시 마약으로 지정될 계획입니다. 2022년 아시아 최초로 대마를 합법화한 태국. 일반 상점에서 처음으로 대마를 팔기 시작했습니다. 농촌 소득 증가와 관광업 증진이 합법화의 명분이었습니다. <목소득> 대마 산업의 허브가 되겠다는 목표를 세운 태국 정부 대대적인 행사를 열어 국민들에게 대마의 잠재력을 적극 홍보했습니다. 푸간총 간차, 맞지 않 푸드 세또 이따바이 맞 세폐 또이따가이เราจะต้องใ이้ใ 구체적인 사용 지침도 없이 합법화된 대마 정부의 지원에 힘입어 수요는 급속히 늘었습니다. 그야말로 대마 열풍이 찾아온 겁니다. 부작용은 어린이들에게 먼저 나타났습니다. 대마 성분이 제대로 표기되지 않은 간식을 먹은 어린이들이 심각한 이상 증세를 보이는 사고가 잇따라 발생했습니다. 환각 성분인 THC 함량을 0.2%로 제한하고 있지만 잘 지켜지지 않는 상황, 표기가 누락된 경우도 많습니다. 2022년 대마초 허법화 이후 방콕에는 이렇게 초록색 잎사귀가 그려진 대마 상점들이 기하급수적으로 늘었습니다. 주택가에 위치한 상점에 찾아가봤습니다. 아무런 제한 없이 팔리고 있는 대마 관련 제품들 THC 함량은 기준치보다 훨씬 높습니다. THC, THC. 아, 막, 안아요 아, 안 맞아요. 맞아, 아 근데 와, 타수는 꼬마로 내어줘야 돼. ใช่ครับ. 와, สุดท้ายแล้วต่อให้ปริมาณมากแค่ไหนมันก็ไม่เป็นผลอันต 대마막 흡입 후환각상태에 빠진 이들 새벽녘 담을 넘어 남의 집에 무단 침입을 하기도 하고 오토바이로 사람을 치는 사고를 낸 뒤에도 이상 행동을 보입니다. 2 5 6 6 대마가 합법화된 이후 심각한 중독 증상을 보인 환자가 세배 가량 급증할 정도로 사회적인 부작용이 커지고 있습니다. 누구나 시간과 장소를 가리지 않고 대마를 쉽게 접할 수 있는 환경. 이미 일상으로 깊숙이 파고든 대마를 다시 마약법의 테두리에 넣는 일도 간단한 문제가 아닙니다. 믿고마마산업뛰어든사람들들가불법이이되면의생계เงินสามร้อยล้านสิบล้านบางคนบางคนเอาเงินเก็บทั้งชีวิตอะมามาทำธุรกิจนี้เนี่ยมันมันก็แล้วเขาก็ทําเขาไม่ได้ทําผิดอะไรอะมันก็มันก็ไม่รู้ว่าแบบรัฐบาลมันทําได้ไงแบบนี้ไงครับที่ผานมา 사회 문제와 논란의 중심에 있었던 대마 합법화. 그 철회를 앞둔 이 시점에도 혼란은 계속되고 있습니다.